이거는 한 2, 3년 전에 조카들 신으라고 사준 검정 고무신인데요. 이게 그때는 커서 못 신다가 지금 신을 수 있게 됐거든요. 근데 저희 조카가 레온 팬이에요. 그래서 저한테 레온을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어요. 제가 레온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출력을 했는데 프린터기가 좀 좋지 않아서 대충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쪽은 레온하고 한쪽은 상어 있는 걸로, 왜냐면 똑같은 거 두 쪽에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. 이렇게 해서 제가 그림을 그려보려고 지금 일단 밑그림을 그렸는데 색칠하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길 것 같아서 잠깐 비디오는 쉬었다가 어느 정도 색칠이 되면 또 비디오로 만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네, 이거 고무의 특수적인 이런 재질 때문에 이렇게 미끄러지는 감이 있어요. 색을 칠할 때 보면. 그런데 이제 한번 마르면 또 칠하고 한번 마르면 또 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어느 정도 밑작업이 되었어요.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마침내 완성됐어요. 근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애기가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태권도 도장이나 학교에서 신발을 꺼낼 때는 뒤꿈치가 보이잖아요. 여기를 이제 이름으로 해줄까 막 이런 거 생각하다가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제 그린 캐릭터 마음씨가 오뚜기 위에 앉아 있는 걸 했어요. 그래서 뭐 하다가 힘든 일이 있어도 신발 딱 꺼내면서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오뚜기를 했고요. 다른 쪽은 이제 레온 캐릭터인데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나요? 뒤에는 이제 곰돌이로, 제가 좋아하는 라인 캐릭터 곰돌이로 장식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해야 될 거는 varnish라고 해서 이제 좀 코팅되는, 아크릴이 지워지지 않도록 코팅되는 걸 할 거고요. 그걸 하면 이제 고무신은, 나만의 고무신은 끝이 납니다. 예쁜가요? 자, 마침내 완성된 유리구두를 신어보겠습니다. 자, 유리구두의 주인은 발을 넣어보세요. 옳지. 자, 어떤가요? 옳지. 그 다음에 이쪽 발도 넣어보세요. 자, 뒤를 돌아보세요. 뒤꿈치를 보여주세요. <laughs> 이쪽 뒤꿈치도 보여주세요. <laughs> 계속 들고 있으세요. 1분 100분 동안 들고 있으세요. 농담입니다. 좋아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어때? 언제 갈 때 신을 거야 이거?
이거요. 아껴야죠.
아끼면 안 되지, 신으려고. 어? 춤 한번 춰주세요. 발춤. <laughs> 이렇게.
대현아, 그거 신데렐라 그것만 하고 끝내자.
이거 고무신 내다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 그리고 이러면 자기만의 브랜드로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.
저도 안녕.